아, 네. 제가 너무 어릴 때부터 책받침으로 보던 선배님을
그런 얘기 하지 마. 책받침이야.
아,
<laughs> 네, 선배님과 함께 이렇게 옆에 있다는 것
책받침이야.
음.
자체가 저는 너무 영광스러웠고요. 그 첫 촬영 때 투샷이 저는 잊혀지지가 않아요. 일단 감독님도 그때 딱 신뢰해 주시고 아, 둘이 너무 정말 예뻐 보이는 부부 같다라고 말씀해 주실 때 아, 됐다라는 <laughs> 생각도 들었고 제 앞에 있는 선배님을 딱 봤을 때 오, 너무 짠하고 사랑스럽고 그 에이조 씨의 매력이 너무 화, 확연히 보이는 거예요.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겠다라는 게 저절로 느껴졌었어서 뭐 호흡이 어땠다 저땠다 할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마지막 촬영 때까지 그냥 대본에 있는 것들을 온전히 할 수 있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좋네요. 듣기만 해도. 어, 이런 질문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 책받침은 지금 어디 있나요?
아, 네.
야, 그건 좀 너무 오래. <laughs> 야, 내가 학교 다닐 때 그랬던 것 같은데.
네. 아, 어, 어디 간가, 어, 어딘가 보물상자나 이런 데 숨겨져 있지 않을까.
네, 그렇죠. 이게 잘
친구네, 친구네 집에 가도 어딘가 있지 않을까. <laughs>
맞아요.